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대단히 가치가 있고
진정성 있는 자본주의 경영체?
굉장히 다르죠.
보다 더 발전된 방향으로 상당히 다른 차별화된 그런 경영 철학이 분명해요.
굉장히 독특한
당연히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이러한 놀라운 사실이, 놀라운 지식이 먼저 시작해야 돼요.
인간에 대한
사람이 사람,
사람 사이,
모든 사람이
사람이
사람들을 중심으로 한 사람이 존중되는
진정한 인간주의 경영.
인간에게 답이 있다.
이게 바로 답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우리 민족의 한 만 년 가까운 역사 속에서 우리 마음속에 남아있는 정신문화가 하나 있어요. 그게 홍익인간이거든요. 홍자는 넓다는 뜻이고 익은 도움이 된다, 보탬이 된다는 뜻이고 인간이라고 하는 거는 사람 사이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사람 사이에 보탬이 되는, 그러니까 인간 사이라는 거는 바로 사회고 세상이고 자연주의 인본경영을 실천하면 그것이 바로 우리 조상님들이 이 나라를 이렇게 발전시켜온 홍익인간 정신의 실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보람이 있는 일이에요.
결국은 그런 그, 그 사람의 내재적인 것보다는 외재적인 돈이나 이런 쪽에 대한 음, 걸 근본으로 성과를 내는 것보다는 사람 마음을 움직여서 하는 이런 동기부여를 통해 가지고 일에 몰입시키는 게 가장 중요한 흐름으로 좀 오고 있는데 거기에 맞게 지금 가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인재 육성의 결과를 경영에서 실현했다는 거죠. 그게 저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평생 뭐, 그, 뭐, 교육기획하고 운영하고 뭐 했지만 저는 이 교육이 성과로 딱 연결돼서 경영의 결과로 온 것은 처음 봤죠. 그때 저는 굉장히 충격을 받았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바로 답이구나. 음, 음, 그런 생각을 많이 했죠. 네. 정말 에이치알디가 <laughs> 잘 되고 있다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인사상은 굉장히 자연과학적 근거 속에서, 그 다음에 경영의 하루하루의 생활 속에서, 또 어떤 사장님 혼자만이 아닌 조직 구성원들의 함께함에 의해서, 그리고 그 상품을 쓰고 있는 고객들이 그 사상에 이제 알게 되면 스스로 진정성 있는 자본주의 경영체, 그리고 바람직스럽고 가야 할 그런 기업으로서의 모습, 이런 것들을 실제적으로 내재화시켜서 경영 성과를 보여주고 있다는 측면에서 굉장히 탁월한 거죠.
더 좋은 세상을 만들어내고 또 우리 세상을 좀 더 아름답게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모든 세상이나 경영이나 사람들을 중심으로 한 사람이 존중되는 그러한 사상들이라고 하는 것은 앞으로 기업의 성장 부분에서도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친다고 볼 수 있죠. 대부분의 기업들은 사람들을 수단으로 생각을 하고 또 소모품으로 생각을 하고 기계처럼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자연주의 인본사상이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가치가 있고 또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인본주의 경영을 시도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죠. 네.
굉장히 다르죠. 우선 기업은 수익을 창출하는 게 가장 주된 목적이 돼야 되는데 어, 인간을 육성하는 것, 그다음에 행복이 아웃풋이라고 말씀하시는 것, 그다음에 인간의 행복을 추구하기 위해서는 인간에 대한 탐구심, 호기심이 높은 고위 경영자에게서 비롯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 뭐 이런 것들은 연히 한국 기업 씨이오들에게서 우리 볼 수 없는 굉장히 독특한 경영 철학을 어, 갖고 계신 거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일반 경영자들이 가지고 있는 경영 철학과는 상당히 다른 차별화된 그런 경영 철학이 분명해요. 그리고 어, 그 철학은 어떤 면에서 저는 긍정적으로 보냐 하면 인간 안에 내재되어 있는 그런 욕망이라고 하는 부분, 이런 부분들을 아주 긍정적으로 어, 이해하고 포용하고, 그럼으로써 그러한 것들이 보다 더 발전된 방향으로 어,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어, 기업이 그걸 뒷받침해주는 그러한 그 경영 철학이란 말이죠. 그래서 그러한 경영 철학은 기본적으로 구성원들이나 그 주변 사회 구성원들의 행복을 높여줄 수 있는 그러한 철학적 기반으로서 상당히 그 바람직한 그러한 철학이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그 브레인의 능력을 훈련, 건강처럼 훈련을 해갖고 경영이든 자기 삶이든 직접 도움이 되겠다라고 하는 이러한 놀라운 사실이, 놀라운 지식이 지금 인류한테 보급되는 게 아주 초기 단계에 와 있는 거예요. 먼저 시작해야 돼요. 브레인 기반으로 한 경영, 브레인 기반으로 한 삶의 디자인. 왜냐하면 이건 너무나 당연하기 때문에.
당연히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모든 일은 뇌가 하는 거기 때문에 어, 그렇잖아요. 우리가 무슨 뭐 생각하고 말하고 기획하고 뭔가를 창조해내고 이런 모든 것들이 뇌의 부산물이다 보니까 뇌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알아야만 제대로 뭐가 나올 것 같습니다. 뇌 과학에 근거한 경영이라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것 같아요.
바로 기업은 사람이다. 세계적인 그런 성공하는 사업가들이 다 기업 경영은 바로 인간 경영이다. 또 인간에게 답이 있다. 이런 말을 했는데, 어, 이제 이런 그 자기에게 그런 가능성이 있다는 걸 알고 이렇게 하게 되면은, 어, 그러면은 정말 회사는 그 한 사람 한 사람으로 해서 유명한 회사가 될 것이고, 또 그러한 사람을 수용하고 있는 그 회사는 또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해 사명감을 가지고 그런 사람을 참 인간으로 길러주고자 하는 그런 노력을 같이 하게 될 때 공동 운명체가 된다. <laughs> 공동 운명체.